오늘도 귀요미 스킨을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야타씨. 부조화를 붙이고 힘겹게 구슬을 던집니다. 포 얼떨결에 두 이 킬이나 한 야타씨. 아주 참 힘겹게 삽니다. 조화의 구슬을 붙일 생각 안하는 야타씨. 지금 할까 말까 고민 중인 것 같습니다. 풀핀 사람한테 붙이는 야타씨. 무개념입니다. 드디어 조화의 구슬을 붙인 야타씨. 저기 채팅창에 나온 말 덕분에 하는 것 같군요. 바스에 부조화를 붙이고 죽입니다. 아나에게 부조화를 붙인 야타씨. 수면이 걸렸습니다. 빨리 튀어야 하는 야타씨. 부조화를 붙이고 공격을 합니다. 말할 기운이 없는 야타씨. 빨리 튀어야 합니다. 승리한 야타씨. 중도 합류했는데 벌써 킬금입니다. 영어로 문자를 쓴 야타씨. 해설도 빡이칩니다. 쇠, 쇠로 만든 손으로 타자를 치려니 불편한 야타씨. 타자가 와우 할아버지보다 느린 것 같습니다. 부조화를 붙인 야타씨. 기를 모으고 던지고 근접 공격하고 근접 공격합니다. 치명상 한 사람에게 부조화를 붙이려고 하는 야타씨. 하지만 실패하고 맙니다. 이 장면을 보니 동물극장이 생각나는군요.
거의 이긴 야타씨. 오늘도 귀요미 스프레이는 한물 갔군요. 그냥 궁을 쓴 야타씨. 오늘 또 게임을 나갑니다.